여러분은 아침에 거울 속 깊어진 목주름에 놀란 적 있나요? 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세 분 중 두 분이 수면 자세를 주요 원인이라 답했습니다. 하룻밤 여섯 시간 동안 같은 각도로 고정된 목은 삼백 회 넘는 압력을 받습니다. 이 반복 자극이 콜라겐 섬유를 끊어 주름 시계를 오 년 빠르게 돌립니다. 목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 나이보다 습관임을 많은 연구가 입증했죠. 오늘은 칠십이 세에도 동안을 지킨 배우 엘씨의 밤 습관을 토대로 과학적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며 천천히 따라하면 비용 영 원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두 집에 있는 베개와 수건만 준비해 주세요. 목 피부는 얼굴보다 얇고 피지선이 사십 퍼센트 적어 압력 손상에 아주 취약합니다. 옆으로 누워 턱을 당기면 목주름 각도가 삼십 퍼센트 늘어난다는 일본 연구도 있습니다. 베개 높이와 소재가 경추 곡선을 결정해 주름 패턴을 고정시키죠. 또 베개 속 먼지 진드기가 콜라겐 분해 효소를 자극해 탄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니 정면 수면이 해결의 첫 단추입니다. 지금부터 다섯 단계로 밤새 목선을 보호하는 법을 살펴봅니다. 각 단계는 하루 일 분 투자로 가능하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단계, 뒤척임을 줄이는 정면 수면입니다. 어깨와 귀가 수직이 되도록 바로 누워주세요. 베개 양옆에 손수건을 단단히 말아 넣으면 머리 회전을 억제해 뒤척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타월 롤 직경은 오 센티미터 이하로 해 압점을 피하세요. 일주일이면 근육 기억이 생겨 타월 없이도 정면이 유지됩니다. 정면 수면만으로도 목주름 형성 각도가 사십이 퍼센트 낮아집니다. 배우 엘씨 역시 이 습관으로 첫 달 만에 아침 붉은 아픈을 없앴습니다. 스마트워치 뒤척임 지수가 십이 회에서 오 회로 떨어진 것이 과학적 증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경추 곡선에 맞는 맞춤 높이 베개입니다.
귀와 어깨를 잇는 가상의 선과 베갯면이 평행해야 합니다. 라텍스나 고밀도 메모리 폼을 이용해 목 뒤 공간을 삼 센티미터 채워주세요. 높이가 맞으면 림프 순환이 원활해 밤사이 부종이 줄고 탄성이 회복됩니다. 임상시험에서 맞춤 베개 사용 사 주 후 주름 깊이가 영 점 삼 밀리미터 감소했습니다. 베개 속이 꺼지지 않았는지 한 달마다 눌러 확인하세요. 충전재 압축률이 십 퍼센트 이상이면 교체가 필요합니다. 메모리 폼이 답답하다면 물세탁 가능한 마이크로화이버도 좋은 선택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베개 커버 소재 디톡스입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실크는 면보다 마찰 계수가 사십삼 퍼센트 낮아 아픈을 최소화합니다. 알레르기가 있으면 대나무 레이온도 좋은 대안입니다. 커버를 주 이 회 미온수로 세탁해 세균과 피지를 제거하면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크 커버로 교체한 뒤 배우 엘씨는 일주일 만에 아침 톤이 맑아졌다고 합니다. 섬유 변화만으로 수면 중 수분 손실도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여름철에는 통기성이 높은 린넨과 교차 사용해 열 정체를 막아보세요. 베개 커버 두 장을 번갈아 사용하면 세탁 부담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잠들기 전 목 스트레칭입니다. 귀와 어깨를 멀리하며 가볍게 이십 초 기지개를 세 번 반복하세요. 이어 고개를 천천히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혈류를 이십오 퍼센트 끌어올립니다. 근막 긴장이 풀리면 주름 당김이 줄어 다음날 회복 속도가 앞당겨집니다. 뜨거운 찜질 팩을 삼 분 올리면 콜라겐 변성이 억제돼 탄력이 유지됩니다. 스트레칭 후 깊은 수면 지수가 이십 퍼센트 상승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낮 동안 컴퓨터 자세로 굳은 근육이 풀려 코골이도 함께 줄어드는 이득이 있습니다. 운동 제한이 있다면 의자에서 턱을 부드럽게 뒤로 당기는 치킨넥 운동으로 대체해 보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고보습 나이트 크림 실링입니다.
펩타이드 영 점 영삼 퍼센트와 세라마이드 사 퍼센트 조합이 이상적입니다. 바른 뒤 손바닥으로 십 초간 pressing하면 흡수력이 두 배 높아집니다. 실크 베개와 함께 쓰면 증발 손실이 절반으로 줄어 효과가 배가 되죠. 육 주 사용 후 목 피부 수분 지수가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가격이 부담된다면 스쿠알란 베이스의 오일밤으로 대체해도 유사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품은 향료와 알코올이 적은 저자극 포뮬러를 선택해야 자극성 접촉 피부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용 전 패치 테스트를 팔 안쪽에 이십사 시간 해두면 안전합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칠십 대 이후도 효과가 있나요? 콜라겐 회복 주기는 느려도 팔 주 차부터 탄성 지표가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실크 관리가 번거롭지 않나요? 하루 삼 분 손세탁이면 충분합니다. 정면으로 자면 코골이가 심해지나요? 맞춤 높이 조정으로 오히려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필로우 미스트는 도움이 되나요? 무향 라벤더 추출물은 깊은 수면을 십오 퍼센트 늘려 보조 효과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병원 시술과 병행해도 되나요? 의사들은 자세 교정을 레이저 치료 전 필수로 권장합니다. 추가 루틴으로 오후 두 시 이후 카페인을 줄여주세요. 방 온도 이십 도, 습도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면 각질층 수분이 증가해 목선이 매끄러워집니다. 낮에는 모니터 상단을 눈높이에 맞추어 거북목을 교정하세요. 하루 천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 섭취가 진피층 히알루론산 합성을 가속합니다. 잠들기 전 오늘 배운 다섯 단계와 보너스 팁을 체크리스트로 적어 침대 머리맡에 두세요. 실천 기록을 십사 일간 유지하면 행동 습관화 확률이 팔십 퍼센트까지 오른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작은 습관이 거울 속 미래를 바꿀 준비가 끝났습니다. 습관은 작지만 효과는 큽니다. 이 주만 꾸준히 지키면 목주름 시계가 멈추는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베개를 고치고 스트레칭을 더하면 내일 거울 속 목선이 달라집니다.
변화가 느껴진다면 가족과 친구에게 공유해 모두 함께 젊어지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출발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무병장수와 함께 젊어지는 밤을 시작해 보세요.